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짜 간편하게 외출을 할 때가 아니면 거의 핸드드라이는 하지 않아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오늘은 핸드드라이, 말 그대로 손으로만 하는 드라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스타일링 영상을 바로 만들어도 좋지만 그렇게 되면 보는 과정에서 조금 많이 이해하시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 어느 정도 핸드드라이에 대해서 기본 바탕을 알고 있는 게 조금 더 따라하기 편하실 것 같아서 만들어 봤어요. 그런데 만들다 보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너무 많아져서 두 가지 편으로 나눠서 만들어 봤어요. 오늘 이 핸드드라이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핸드드라이 하는 영상들을 보면 이렇게 손으로만 몇 번 만지면 다 되는 것 같고 쉬워 보이는데 막상 해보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하면서도 되게 항상 어렵다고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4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머리를 거의 다 말렸을 때 모양을 만들어라 입니다. 다른 핸드드라이 하는 영상들을 보시면 이렇게 거의 다 말렸을 때부터 머리 모양을 만들라고 하는 거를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왜 머리를 거의 다 말렸을 때 모양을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저희 모발은 그냥 이렇게 봤을 때 가느다란 실처럼 보이지만 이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되게 여러 가지 성분들이 연결되어서 이루어져 있어요. 그 수많은 연결들 중에 수소결합이라는 연결이 있는데 왜 갑자기 핸드드라이 알려주는 영상에 수소가 왜 나오냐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리 머리가 젖어 있을 때는 이렇게 흐물흐물 약해져 있고 다 말렸을 때는 이렇게 빳빳하게 좀 단단하게 돼 있는데, 젖어 있을 때는 방금 전에 말한 그 연결이 이렇게 끊어져 있는 상태여서 이 상태에서 머리 모양을 만들기가 조금 더 수월하게 돼요. 그렇다고 머리가 완전 푹 젖어 있을 때는 당연히 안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거의 다 말렸을 때, 머리가 조금이라도 약해져 있을 때 모양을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주는 과정에서 머리가 다 마르면서 조금 더 쉽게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핸드드라이는 온도가 많이 높지 않기 때문에 크게 다르진 않지만 저희 머리가 말라 있을 때보다 젖어 있을 때 열을 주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같은 이유로 고데기는 웬만하면 머리를 다 말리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 머리를 덜 말린 상태에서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칙 하는 소리와 함께 연기가 나면서 머리가 타는 거를 느껴보셨을 거예요. 두 번째는 모양을 만들기 전에 스프레이나 왁스 같은 제품을 사용해라 입니다. 잘 생각해보면 미용실에서 머리를 말리기 전에 뭐를 이렇게 칙칙 뿌려준 다음에 머리를 말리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 제품들도 조금 더 드라이를 쉽게 하기 위해서 뿌려준 건데, 그런 제품들을 사서 해주셔도 좋고, 딱히 없으신 분들은 머리를 다 말리고 나서 이런 왁스나 스프레이 다른 젤 같은 제품들을 먼저 발라주고 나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면 이런 제품들은 세팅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모양을 만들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잘 구겨지지 않는 생머리 분들은 제품을 먼저 뿌려주고 하시면 조금 더 잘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펌, 염색, 탈색을 해라 입니다. 갑자기 또 핸드드라이 얘기하는데 펌, 염색이 왜 나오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모발 안에는 여러 가지 성분들로 연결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펌과 염색 같은 거를 하게 되면 이 연결들이 조금 약해지게 돼서 상대적으로 이렇게 튼튼하고 빳빳한 머리보다 이 모양을 바꾸기가 조금 더 쉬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시술도 안 하신 분들은 펌이나 염색을 한 번이라도 하게 되면 그 전보다는 조금 더 모양이 쉽게 바뀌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곱슬머리는 원래부터 조금 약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건강하고 튼튼한 머리보다 조금 더 머리 모양이 잘 바뀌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말릴 때부터 형태와 볼륨을 잡아라 입니다. 핸드드라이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고데기를 사용할 때도 어느 정도 해당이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뒤통수하고 앞통수가 푹 꺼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말릴 때부터 앞부분과 뒷부분 다 가운데로 모아주면서 말려주면 자연스럽게 가운데로 볼륨이 집중되어서 조금 더 입체적인 머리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밖에도 가일 스타일이나 포마드 스타일을 한다고 했을 때도 이렇게 머리를 미리부터 올려주면서 말려주면 조금 더 쉽게 모양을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을 이용하시면 조금 더 핸드드라이를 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핸드드라이를 거의 안 하는 편이에요. 뭐야 이렇게 설명해 놓고 자기는 안 한다고 하는 게 조금 이상하게 보이실 수도 있지만, 분명 핸드드라이는 매우 간편하게 빠르게 할 수 있고 다른 도구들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손으로만 하였기 때문에 진짜 실력이 좋지 않은 이상 다 완성했을 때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처럼 애초에 볼륨이 쫙 가라앉으시는 분들은 핸드드라이를 아무리 열심히 해놔도 이렇게 높은 열을 이용해서 머리를 바꿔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이 머리가 금방 다시 되돌아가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짜 간편하게 외출을 할 때가 아니면 거의 핸드드라이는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제가 이전에 만든 영상들도 대부분 다 고데기를 주로 이용해서 만드는 영상을 제작한 거예요. 그런데 저처럼 다 볼륨이 가라앉는 분만 있는 게 아니니까 핸드드라이를 하는 게 조금 더 빠르고 조금 더 편하고 쉬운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여기까지 핸드드라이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론으로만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길고 지루하고 재미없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 다음 편에는 제가 이 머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 거여서 조금 더 보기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설명드리는 과정 중에서 궁금한 점이나 개인적인 질문, 원하시는 컨텐츠나 원하시는 스타일이 있으면 제 유튜브 댓글이나 인스타 DM으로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